어.
고라니 뭐 들어올 때가 아닌데.
아니, 고라니가 돌았지. 이렇게 고라니가 일로 올라왔니까 그렇지.
그렇지, 고라니가 왔겠지.
거기다가 이 깻잎을 좀 안아다 놔. 고라니가 깻잎을 싫어한대.
그렇지, 저거는.
이 냄새 나는 건 아주 질색을 한다는 거야.
오.
아, 일손이 갑자기 많아져서. 일손이 갑자기 많아.
잘 말랐네, 뭐.
어?
잘 말랐어.
아니, 아니, 뚝뚝하니까 간단히 그래서
말이야 뭐 잘 말랐다.
아이고, 뒤집어 써야지.
내가 이걸 만져봤다?
아니, 왜 그런가 하면 배추 농사 짓느라고 애먹어.
아, 먹고 뭐. 아니야, 안 해먹어. 그래갖고 재밌대. 심심치 않고. 안 그래도 우리도 거의 집에 혼자 있어야 되는데 나는 일 가고.
어.
근데 혼자 있지 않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고 가고면
그럼 뒤다보고 일 싸는 것도 좋은 거야.
좋대.
야, 아버지 말대로, 아이고, 노는 것도 운동도 한참이지. 그걸 또 요와 뒤다보고, 아, 이 시퍼는 게 잘 크는구나.
그럼 언니 노는 것도 같이 놀아본 사람이 놀고 그렇지 못해, 못 놀아.
여기 배추. 바람 막 불면 이렇게 들어서 날리면 되겠다, 야. 응? 바람 불면.
아, 감나도 감나도.
깔끔한 게.
어려 그런다고 반나무 빨리 줘갖고. 근데 이거 너무 이르게 됐어.
그럼 못해.
우리는 20날 했던 거야.
이렇게 하면 끈 거야.
그래
나 그때 그냥 그때
우리는 이제 계산 며느리 다 와? 어? 아니, 다 와.
그래서
아, 이 순서를 이거 그래가지고 다 먹는 옷 잡고.
어? 양복 입고
아니, 양복은 아닌데 옷을 잘 입고 왔어.
아직 왔어? 그냥 밭에 보러 온다고. 나는
껍질이 엄청 많나?
빠른 되지 뭐.
그거를 왜 저렇게 쳤어? 위에 장마가 털어지 저 꼭 잡고 있는데. 저 일라. 나 봐.
영 아빠, 영 아빠, 영 아빠.
딱 쳐도. 방금 갖고 와. 아, 왜 이렇게
오. 9말? 작년에 9말 했죠?
모르겠어. 올해는 이 껍질이 너무 많이 제가 너무 많아.
제가 많아가지고.
어.
많이 제가 너무 적.
이게 떠는 것도 문제고 이거가 고르는 것도 또 시간이 가겠구나.
아유,
이 까불르는 게,
그러게.
꼭지야 쉬운 게 없어.
맞아.
아, 바람이 막 불으면 이렇게 흔들흔드는 게.
안녕하십니까, 황금캐는 정선생입니다. 오늘은 10월 24일입니다. 지난 일주일 전에 여기 텃밭에 예초기를 이용해서 들깨를 다 베었습니다. 한 일주일간 다 말리고 오늘은 이렇게 들깨를 하나하나 털어서 들깨를 지금 이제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여기 한 200평 정도 되는 텃밭이었는데 9마를 수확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얼마나 나올까 지금 이제 걱정이 됩니다. 작년보다는 훨씬 수확량이 줄어들 것 같아요. 올해 이제 장마가 53일이라는 정말 최장 기간의 장마가 되었기 때문에 갑자기 또 가물어서 수확할 때쯤에는 가물어서 비가 안 왔거든요. 그래서 수확량이 훨씬 줄어들 것 같아요. 저희가 저쪽에 다른 쪽에 있는 밭에서는 들깨가 굉장히 저조하게 수확이 됐거든요. 일단 한번 또 탈곡하는 과정을 또 마주하고 얼마나 수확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뭐야? 야, 반찬이야?
뭐,
오, 고구마, 떡? 웬 떡이에요?
떡 이게. 뭐,
오, 이제 역시 또 일할 때는 참을 먹어야 합니다. 참.
단단한 건 단단해. 잘 안 좋으면 단단하고 안 좋으면 건 안.
어, 응.
이거 안 갖고. 잘 나오네.
잘 나오네 뭐.
좋다야, 깨가. 깨가 많네. 근데 이영이 아빠가 빨리 해줘야 되겠다, 저거는.
뭐 빨리 해주고, 천원만 해주고, 다 써봐야지.
아니 그런 데다가 오는 건 오는데 자기가 이거 보이 나 다 까불랐잖아.
저쪽에 아버지 멀리 갖다 버려요.
그래 내 이제 또 와서 또 까불라야 되잖아. 저쪽에다 버리라고. 아니 왜 원천 고개만큼 잘 못하지?
바람이 불어 그래.
저희 부모님이 지금 들깨를 탈곡하는 과정입니다. 지금 1차적으로 들깨 섭을 하나하나 다 손으로 털어갖고 요렇게 지금 들깨가 나옵니다. 그럼 그거를 가지고 또 이렇게 바구니를 이용해 가지고 또 마주 선별을 해줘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저렇게 칠을 가지고 마주 털면은 알이 들찬 들깨랑 불순물은 밖으로 바람에 의해 가지고 나가고 알이 꽉 찬 들깨만 키 안에 남게 됩니다. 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가서 말리고 짜면 돼요?
떼 쎄야지.
한번 씻고.
그럼 쎄서 또 말로야. 아이, 근데. 아, 쎄서 바짝 말로야 돼.
손이 많이 가네.
그냥 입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야.
오, 잘 떨어진다. 예, 지금 들깨를 거의 다 털었는데, 여기 한 5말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요거랑 합쳐가지고 한 두 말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렇게 들깨 털은 거예요. 올해는 여기 한 200평 되는 데서 한 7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작년에는 9말 나왔었는데 올해는 7말 정도밖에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